안녕하세요, 붕어물생활입니다. 오늘 낚시를 나왔는데요. 찌를 일단 두 개 던져놨습니다. 대낚시로. 아, 이렇게 던져놨는데 어, 잡힐지 모르겠네요. 아, 낚싯대를 두 개 펼쳤는데 한 개는 작은 거고 한 개는 큰 겁니다. 여기는 미끼는 일단 지렁이로 쓰고 있고요. 옆에 모기향을 피워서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일단은 잡힐지 모르겠지만 곳은 저희가 낚시하러 온 곳은 일광 이천천입니다. 일광 이천천이고요. 일단 여기서 고기를 잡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계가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됩니다. 아, 언제까지 낚시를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잡힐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잡으면은 어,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방금 고기를 잡았습니다. 와, 진짜 고기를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 뜰채로 지금 잡고 있는데 안에 고기가 있거든요. 아, 안에 고기가 있습니다. 어, 지금, 지금 통을 가지고 있는데 아빠가 오면은 다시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지금 어, 고기가 안에서 힘을 쓰네요. 와, 진짜 한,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만에 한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귀하게, 귀하지 귀한 고기입니다. 일단은 통을 가져왔네. 통을 가져왔네요. 그러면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 손만합니다. 진짜 커요. 거의 한 이십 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크네. 바늘이 삼켰 아니네. 어, 아, 벤치로 빼야겠네요. 벤치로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뺐고요. 자, 이제 망 안에 넣어서 빨리 풀어주도록 할게요. 빨리 넣어야겠죠? 빨리 넣어야 고기가 사니까. 자, 이제 앞부분, 윗부분 구멍을 묶었습니다. 던질게요. 어, 어? 뭐야, 왜 안 갈았, 안 갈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일단, 일단 다 넣고 왔습니다. 예, 다 넣었어요. 안에 돌을 안 넣어가지고 안 갈았는 거였어요. 아, 여기서는 일단은 안 잡히는 것 같으니까 좌천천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좌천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예, 좌천천으로 왔습니다. 지금 빨리 내려가서 고기를 한번 잡을게요.
이 뜰채로 한번 이제 잡아볼 건데요.
뜰채는 숫자 뜰채로 한번 잡을게요.
어, 불씨를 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리 시키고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좌천천 물 깨끗하죠?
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좌천천이고요. 어? 저, 저희 집 어항에 있는 고기들을 잡았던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잡을 겁니다. 저희 집 수조에 있는 고기들도 이곳에서 다 잡은 겁니다. 뜰채로.
일단은 물 가는, 물 갈고 고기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많이 빠졌네.
아, 일단은 도착해서 어, 고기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일단은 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고기를 한 마리 잡아버렸어요.
네, 보이시죠? 이 요놈 한 마리랑 여기 안에 낚시로 잡은 친구랑 이 친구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기 한 마리 보이시죠? 어, 그물망 안에 있는 건 이십 정도 되는 거고.
아, 방금 여기서 장어가 있었는데 아, 아쉽게도 놓쳤어.
일단은 아까 신발을 왜 맨발로 그러고 있냐면은 아까 장어, 방금 장어가 있었거든요.
오늘 집에 가서 다시 뵙죠.
장어 잡다가 놓쳐가지고 맨발로 들어가다가 오, 이제 딱 통에 담아봤어요.
잠깐 집에 가기 전에 중간 정보를 하겠습니다. 잡은 물고기, 여기에 좌천천에서 잡은 고기랑 이게 낚시로 잡은 고기인데, 낚시로 잡은 고기가 월등히 크네요.
와우, 둘 다 크네요.
제 손을 넣어서 비교해보겠습니다.
근데 낚시로 잡은 게 훨씬 더 크네. 역시.
딱 이 손,
제 손 넣어서, 제 손을 넣어서 비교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제 손이 한 이십 좀 되거든요. 우와, 진짜 크죠? 실제로 보면은 장난 아니게 큽니다.
빵이 장난 아니게.
영상으로 보면은 좀 작게 보이겠죠.
일단 집에 가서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집에 왔습니다. 자, 여기 바로 앞에 보시는 이 친구, 이 친구가 뜰채로 잡은 친구입니다. 이 친구, 아, 이 친구가 아니네요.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큰 친구 두 마리를 넣어줬습니다. 저기 끝에 보이시는 입이 조금 닫힌 친구가 있죠. 저 친구가 낚시로 잡은 친구고요. 그 뒤에 있는 약간 배가 마른 이 친구는 어저께 뜰채로 잡은, 좌천천에서 잡은 친구입니다. 이렇게 두 마리를 물맞댐, 온도맞댐 해서 넣어줬는데요. 하루 지나니까 좀 괜찮네요. 어저께 열두 시부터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 다섯 시까지 낚시랑 뜰채로 고기를 잡느라고 피곤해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일단은 여섯 개, 이 친구들은 일단은 잘 있고요. 어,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쯤에 어, 저수지에 방생해줄 계획입니다. 저수지에 방생을 해주고 다음에 향어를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